안녕하세요. 캠타요 정지민 대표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매물 디오지 카라반의 히어로 캠퍼 요 모델입니다. 요 모델 같은 경우는 22년식이에요. 그리고 내부에는 한 4분 정도 주무실 수 있는 사이즈가 되고요. 그리고 견인면허는 필요한 그런 300급 카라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coughs> 기본적으로 외관을 먼저 설명드리고 실내 들어가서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전면부에 보이는 특징은 요 1200 넘는 큰 창이 되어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 에어컨 실외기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요 무시동 히터 기름 주유하는 곳 옆에 빠져 있고요. 그리고 13핀에 50mm 짜리 커플러 들어가 있고, 뭐 특별하게 또 다른 부분은 설명드릴 부분은 없을 것 같아요. 측면부로 넘어오면 측면부에 위쪽에 어닝 달려 있고요. 아래쪽으로는 침실 공간에서 볼 수 있는 창문과 간단하게 짐 넣을 수 있는 적재 공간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위쪽에는 화장실 공간에서 볼 수 있는 슬라이딩 창문이 되어 있고요. 아래쪽으로는 바퀴 앞쪽에 무버하고 도어 캐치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카라반 도어는 미국식으로 되어 있고요. 올라가실 때 요 발판 따로 갖고 다니실 필요 없이 아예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수동 스텝 되어 있고요. 들어가는 입구 왼쪽에 이렇게 외부에서 물 쓸 수 있는 장치도 마련 놓으셨어요. 그리고 뒷면으로 넘어오면 후면부에는 주방 공간에서 볼 수 있는 창문이 되어 있고요. 양쪽으로 아웃트리거 내려가 있습니다. 이 정도. 여기 온수기 열기 배출구 되어 있습니다. 자, 반대쪽 2층 침대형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창문이 위아래 이런 식으로 뚫려 있고요. 외부에서 전기 충전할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외부에서 물 넣는 곳, 그리고 무시동 히터 열기 배출구, 외부에서 짐 넣을 수 있는 곳과 침실 공간에서 볼 수 있는 창문, 이런 식으로 보시면 되고요. 외관에 전체적으로 설명드리면 뭐 찍히거나 긁히거나 한 자국은 없는데, 요 후면부 쪽에 약간 이렇게 주차하시면서 요 몰딩 부분만 약간 휘어 있습니다. 그 부분 알고 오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요렇게 외관 설명드렸고요. 내부로 들어가서 나머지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내부 들어오게 되면 기본적으로 들어오자마자 컨트롤 장치들 되어 있고요. 수위 게이지랑 뭐 등 켜는 장치들, 전기 켜는 장치들 이쪽에 다 되어 있고, 그 아래쪽으로 가스 온수기 들어가 있고요. 그 반대쪽에 신발장이 있습니다. 그리고 주방 공간엔 싱크볼, 수전, 인덕션, 전자레인지 상부에 이런 식으로 뭐 수납할 수 있게 되어 있고, 아래쪽으로는 냉장고와 적산계 이런 식으로 인버터 키는 장치 되어 있고요. 간단한 수납함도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 바로 옆에 이렇게 2층 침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아이들 키우는 집에서는 되게 좋아할 것 같아요. 외관 사이즈도 300급인데도 불구하고 내부에 네 분 주무실 수 있는 사이즈가 충분히 되고 화장실까지 있는 그런 모델입니다. 자, 뒤쪽에 샤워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샤워실에는 위쪽에 창문 되어 있고요. 이동식 변기 달려 있고 샤워할 수 있는 샤워기 달려 있고요. 이런 식으로 샤워실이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전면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앉아서 식사하실 때는 4분 정도 앉아서 식사 가능한 그런 사이즈가 되고요. 요거 침대로 바꾸시게 되면 2분 누워서 주무실 수 있는 사이즈 되고요. 제 뒤쪽에 이렇게 에어컨 달려 있고요. 앞쪽은 이렇게 수납할 수 있게끔 되어 있고, 삼면은 다 창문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개방감도 여기서 충분히 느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런 짜투리 공간에도 버리지 않고 다 수납함 넣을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제가 앉아 있는 이 공간 밑에가 아까 봤을 때 조그만 그 문으로 짐 넣는 공간이 되는 것 같아요. 자, 저기 위쪽에 환풍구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 정도면 설명 다 드린 것 같고, 옵션 및 판매가 말씀드릴게요. 옵션 같은 경우는 인산철 배터리 800, 한전 충전기 40, 인버터 3kW, 태양광 720W 들어가 있고요. 벽걸이 에어컨, 무시동 히터 5kW, 냉장고 40리터, 인덕션, 전자레인지 개수대, 청수 80에 오수 80, 욕실에 맥스팬, 그리고 이동식 변기 그렇게 들어가 있고요. 외부에는 어닝 레일, 무버, 외부 샤워기, 물주입구, 아웃트리거 요 정도 옵션이 들어가 있습니다. 요 모델의 최대 장점은 제가 보기에는 배터리 용량이 엄청 많은 거예요. 일반적으로 카운티 정도 돼야 한 배터리 1000 정도 들어가는데 얘는 카라반인데도 불구하고 인산철 배터리가 800A나 들어가 있습니다. 노지 캠핑에 적당하다고 저는 판단되고요. 태양광도 720W입니다.
에어컨을 안 쓰는 계절에는 이거 일주일도 충분히 생활이 가능한 그런 모델입니다. 노지 캠핑에 가족들과 함께 캠핑 즐기시고 싶으신 분이라면 저는 추천드릴 것 같아요. 자, 이 모델 판매가로 제시하신 금액도 상당히 합리적입니다. 1650만원 제시하셨습니다. 요거 관심 있으신 고객님은 저희 캠타요 매장으로 전화 예약하시고 방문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